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어두운 죄를 고백하면 다 용서하시겠다고 약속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복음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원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절망이 아닌 소망, 죄책감이 아닌 자유를 주신다는 것을 믿게 하옵소서. 당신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는 이 말씀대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저를 깨끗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과거의 모든 죄책감과 수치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질 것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어떠한 죄라도 주님께 자백하면 용서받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삶을 살아갈 것임을 기대하며 찬양합니다. 세상에서 나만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